안녕하세요, 게임 채널 로직캐스트 알로직입니다. 자, 오늘은 네팔 제단에서 공격 측에서 자, 첫 번째 경기가 시작이 되려고 하네요. 일단은 뭐 맥크리로 제가 승률을 몇 퍼를 찍을 수 있는지 한번 지금 확인을 해보려고 계속해서 맥크리를 좀 플레이를 해보고 있습니다. 네, 지금 제가 <laughs> 어제 올린 영상을 보니까 인성이 없다고. <laughs> 아니 왜 내가 뭐 잘못했어요? 나도 지금 이제 막 당첨돼갖고 내 아이디로 본키로 이제 돌리는데, 아 진짜 사람들이 말이야.
정의는 저절로 실현되지 않아.
<laughs> 내가 지금 이러고 싶어서 하는 거냐고. 내가 저랩들 만나고 싶어서 하는 것도 아니잖아요 지금. 뭐 제가 맨 마지막에 First POTG라고 약간 좀 뉴비 코스프레는 하긴 했는데 어쩔 수 없지 않습니까? 제가 뭐 일부러 못하는 척을 할 수도 없는 노릇이고.
반갑군. 안녕하신가?
일단은 저희 팀 라인하르트한테 계속해서 인사를 건네주면서 자, 거점 활성화하기 위해 자, 딱 뛰어가는 모습입니다. 젠야타가 평타를 미친듯이 날려주고 있고요. 아유, 젠야타는 뭐 이런 식으로 공격을 하는구나 라는 식으로 감탄사를 내뱉고 있는 게 보입니다. 자, 일단은 오른쪽 제가 루트를 항상 뒤치기 루트를 많이 가기 때문에 항상 여기로 오고요. 자, 젠야타한테 평타 두 방을 날려주고
미안하다.
파라를 평타로 잡아주게 됩니다.
한참 멀어.
일단 뭐 제가 잡은 건 아니지만. 자, 이쪽에 솔저가 있는 것 같거든요. 솔저가 자, 저기 있네요. 젠야타의 구슬을 받고 있는.
내가 바라던 거야.
앞으로 구를 필요 없이 그냥 저쪽에 있으면 뭐 헤드 따면 되지 뭐.
유령인 줄 알았.
자, 상대방의 맥크리가 총 쏘는 소리도 들리고, 뭐. 파라 조용히 해야 되네. 저기 위도 있는 것 같거든요. 땅 따다다다다당. 위도 저거 지금 스킨 보면은 오리진 그 예약 구매하는 애 같은데.
훨씬
고도가? 고도고님? 아, 이게 약간 좀 틀렸다.
미안하다.
원래 체력 빨고 있을 때 그 스턴 넣으면은 중간에 멈추거든요. 중간에 멈춘 다음에 난사를 했으면 죽일 수 있었는데 어쨌든 잡긴 잡았어요.
응급처치 완료. 나 불붙었어.
자, 상대방 맥크리를 잘라주고 5명 연속 처치를 먹게 되는 모습입니다. 자, 적외선 투시로 상대방이 어디 있는지 다 확인이 가능하죠. 위에 젠야타가 있는 거 보이고 리퍼도 있고요. 자, 궁을 멋지게 한번 박고 싶은데 지금 타이밍을 이리저리 보고 있는 중입니다. 맥크리 보내, 보내, 그냥 보내. 솔저도 보내.
Personne ne cherche mon regard.
위도우메이커 궁 썼다. 저 이제 보이거든요? 아! 깜짝이야. 갑자기 구르길래 깜짝 놀랐네.
궁각이 안 나오는데? 어쩔 수 없어. 네팔에서는 궁각이 안 나와요, 잘. 그러니까 이쪽으로 맥크리가 갔던 것을 확인을 했기 때문에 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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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땅.
아,
섬광탄 어디다 던지니? 이렇게 던지는 거야, 섬광탄은. 위쪽에 위도가 있는 것이 확인이 되기 때문에 몇 번 견제 넣어주면 알아서 에너지 적어지면 쫄아서 뒤로 그냥 도망가더라고요.
죽을 수 없잖아.
따당. 따다다다다 잡았고요.
좀 실력 좀 키우시지.
맥크리가 소리가 또 들리죠? 땅, 땅, 땅.
기다려.
자, 결국에는 첫 번째 라운드는 저희가 가져가게 됩니다.
석양이 진다.
자, 두 번째 라운드는 맵이 어디? 여기가 세 번째 맵이네요. 세 번째 맵. 여기가 이제 중간에 거점 빼고는 전부 다 낭떨어진 맵이라서 약간 좀 맥크리 할 때는 조심을 해야 되겠더라고요.
한주 대기 중.
막 윈스턴 같은 거, 뭐 파라 이런 거 밀치는 스킬에 되게 취약해서 굉장히 좀 안정적인 그런 자리에서 계속 있어야 됩니다.
어이, 영, 어이.
자, 라인하르트한테 다시 한번 인사를 건네주고요. <laughs> 자, 거점 활성화하러 다시 출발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주먹질 한번 딱 해주면서 일단은 여기는 중간으로 가는 것 자체가 자살행위고요. 더군다나 맥크리는 더더욱 그렇게 하면 안 됩니다. 자, 왼쪽으로 치고 빠져들면서 상대방의 맥크리가 보이기 때문에 굴른 후에 섬광탄 먹이고 잡아주는 모습. 디바 송하나가 있는데 대가리를 따주면 돼요.
기다리시지. 나 불붙었어.
트레이서 따듯이 디바도 송하나도 에너지가 150이기 때문에. 자, 그래서 적들이 나올 때까지 기다리도록 하겠습니다. 오, 에너지 없어. 에너지가 없어. 에너지가 없어.
어디 의사 없나?
에너지가 없어. 에너지가 없어.
치료가 필요해. 이거 신세를 졌군.
고마워. 자, 젠야타가 체력을 회복시켜 주기 때문에 에너지가 다 회복이 될 때까지 기다려주고요. 오!
꼼짝 말라.
자, 디바 터뜨려 주면서 왼쪽으로 넘어왔고
석양이 진다.
뻘궁. 딱히 잡을 애는 없었어요.
지표를 남겨.
뒤쪽에 위도우가 들리는데, 오!
응급처치 완료.
일단은 빠져줍니다. 잠시만요. 네, 다시 하겠습니다. 제가 지금 뭐 만져야 되는 게 있어서. 자, 상대방의 뒤를 잡고 이쪽에 메르시 젠야타 있기 때문에,
없잖아.
영웅이여, 일어나세요.
아우, 이걸 왜 못 잡지? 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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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땅. 솔저도 여기 있네요.
아직 덜 끝난 것 같군.
뭐 죽었네.
네, 젠야타까지 잡아주면서 상대방 맥크리 궁 쓰려다가 죽은 모습이고, 굴러서 섬광탄 따당당당당당당.
미안하다.
미안해. 자, 다정하게 사과까지 해줍니다.
전술적이었어.
여기서 궁을 한 번 더 쓰고 상대방 맥크리 잘라주게 되면서 섬광탄 먹인 다음에 원숭이까지 잘라주는 모습이고요.
석양이 친다. 강의.
10연속 처치. 상대방 <laughs> 너무 초보자 상대로 게임을 하는 것 같아서 좀 미안하네요. 저도 뭐 지금 완전 제 실력은 아닌 것 같은데 계속해서 지금 샷발이 미스가 나죠. 네, 뭐 결국은 승리를 가져갔으니. 네, 마지막엔 <laughs> 상대방 맥크리한테 따이고 끝나게 되네요. 뭐 이거는 어차피 데스로 치지는 않지만. 자, 마지막 최고의 플레이는 알로직 제 맥크리의 영상이 나오게 됩니다. 뭐 근데 나올 게 있었나? 아, 이거 보여주지 마! 메르시 못 잡았잖아!
영웅이여, 일어나세요.
여기서 잡았지만 뒤에 따라당 전혀 고수라고 생각할 수 없는 그런 플레이였지만. 어? 어? 전설? 전설? 전설! 전설? 야! <laughs> 레벨 120, 140 찍을 때까지만 해도 못 받았던 전설을 여기서 봤네. 와, 19kill 0death. 네, 지금까지 로직캐스트의 알로직이고요. 이 영상이 재밌으셨다면 좋아요 버튼과 채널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